평화의 솜으로, 생명 평화의
모두 경찰.
솜으로.
차량 통행을 막지 마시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차량 통행 막으시면.
다음은 이강신의 모습을 갑자기 <laughs> 선곡을 못해서. 날 위해 울지 말아요. 날 위해 슬퍼 말아요. 그렇게 바라보지 말아요. 의미를 잃어버린 그 표정, 날 사랑하지 말아요. 너무 늦은 얘기잖아요. 애타게 기다리지 말아요. 사랑은 끝났으니까. 그대와 나를 그냥 떠나가길 했나요?
아유, 웬만큼 멈추고 저 뒤에 차 좀 보내요.
이렇게 다시 후회할 줄 알았다면 아픈 지면 속에 당황하지 않았을 텐데. 사랑은 이제 내게 남아있지 않아요. 아무런 느낌 가질 수 없어요.
아니, 민간인 차량도 좀 보내라고. 아, 무슨 지금 전쟁 중인가?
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는 그 모습처럼.
너무 잘하시죠? 고맙습니다.
완전 전쟁이네.
경찰들이 갔다가 다시 또 왔네요. 아마 같이 평화에 춤추려고 왔나 봅니다. 내일도 이 시간에 이곳에서 평화의 행간 실시 행사가 진행될 것입니다. 어느 날인가는 우리가 잡고 있는 이 평화의 행간지가 이곳 강정천에서 저곳 강정포구까지 이어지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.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해군기지를 쫓아내고 생명평화의 공원이 세워지기를 원하는 시민들의 간절한 소망을 표현할 수 있도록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